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대 후반의 남자입니다. 지금은 예쁜 딸과 아내와 같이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사연을 들으면서 정말 세상에는 다양한 일이 일어나는 것 같더군요. 그런데 저도 여러분들 못지않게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선 제가 고등학생 때로 돌아가야 해요. 저는 학창시절에 굉장히 조용하고 점잖은 학생이었습니다. 반에서 조용하게 자기 할 일만 열심히 하는 학생이 한 명쯤은 있잖아요. 바로 그런 친구가 저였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하고 친구들과도 어렵지 않게 잘 지내는 학생이었죠. 너무 튀지도 않고 아예 존재감이 없지도 않은 딱 평범한 학생 말이죠. 그런데 이런 저는 집에만 가면 최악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집으로 가면 어머니는 매일 다른 남자와 함께 저희 집에서 애정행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머니의 외도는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계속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제가 유치원을 다녀와도 모르는 아저씨가 저희 집에 있었고, 초등학교를 다녀와도 매일 다른 아저씨가 저희 집에서 어머니와 함께 있었죠. 어머니는 매번 다른 남자와 사귀었다 헤어졌다는 반복하셨고, 헤어지면 그 슬픔을 다른 남자를 만나는데 푸셨습니다. 어머니는 저에게 관심도 없었고 저에게 늘 밥 차려라 돈 내놔라 하는 것뿐이었기에 얼른 성인이 되자마자 이 집에서 탈출하는 것이 저의 꿈이었습니다. 한동안은 이 사람이 제 친어머니가 맞긴 한 건가 싶더라고요. 차라리 이런 어머니 밑에서 태어난 사실이 거짓말이었으면 좋겠다고 바란 적도 있습니다. 저의 친어머니는 이 여자와는 다르게 분명 올바르고 성실한 여자라고 생각하면서 친어머니를 찾아보려고도 했었죠. 그런데 외도를 밥 먹듯이 하는 저희 어머니는 불행하게도 저의 친엄마가 맞았습니다. 그 정도로 저는 어머니가 싫었고 아버지가 제일 불쌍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희 집에서 다른 남자를 들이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놀기만 하는데 어떻게 남편이 있겠나 싶으시죠? 하지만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는 법적으로 부부가 맞습니다. 이혼을 한 번도 안 한 부부 말이죠. 아버지는 굉장히 가정적이고 성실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한테 넘어가셔서 아예 쓸개며 간이며 다 퍼줄 듯이 사랑합니다. 정말 옆에서 보고 있으면 아버지가 한심하다고 생각이 들 정도예요. 어머니가 이렇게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자신을 안중에도 두지 않는다는 걸 알면서도 헌신합니다. 아버지는 저희 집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원양어선을 타고 물고기를 잡고 일을 하세요.
한번 가실 때 몇 달은 배 위에서 있다가 오시기에 저희 집은 어머니와 저밖에 없죠. 그리고 원양어선을 하면 돈을 꽤 벌기 때문에 어머니가 일을 하지 않으셔도 생활비와 저의 학비 등등 다 감당 가능하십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아버지를 마냥 돈줄로만 보는지 매번 전화로 돈 보내달라고 아버지에게 말하면 일하고 있는 와중에도 아버지는 어머니한테 돈을 이체해 주세요. 정말 답답하고 차라리 두 분이서 이혼을 하시길 간절하게 바라게 되었죠. 아버지가 몇 달 동안 뼈 빠지게 고생하고 집에 터덜터덜 돌아오시면 안방에는 모르는 남자와 누워있는 어머니가 있는데 그걸 보고도 아무렇지 않게 문을 닫은 뒤 다시 거실로 돌아와 거실에서 주무세요. 이뿐만이 아니라 아버지는 어머니 때문에 고생을 진짜 많이 하셨습니다. 한 번은 어머니가 유부남이랑 연애를 하는 바람에 상간녀 소송을 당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합의금이 자그마치 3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의 아내가 저희 집을 찾아와서 행패를 잔뜩 부리고 갔죠. 그런데 오히려 어머니는 당당하고 뻔뻔하게 그러게 남편 관리 좀 잘하지 그랬어요 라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합의금을 보내달라고 했고 아버지는 자신의 아내가 상간녀 소송을 당해서 합의금을 보내달라는 것을 알면서도 일을 하는 와중에 3천만 원을 어머니에게 송금했어요. 그렇게 계속 아버지가 퍼주니까 어머니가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하루는 날을 잡고 대체 왜 어머니와 이혼을 하지 않냐고, 어머니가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고 지갑으로 보는 것도 뻔히 알면서 이렇게 미련하게 뭐 하는 거냐고, 당장 이 집에서 나가자고 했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슬픈 눈을 하고 저에게 우리 없으면 저 여자는 어떻게 먹고 사냐? 아들, 아빠 걱정하지 말고 너만 생각해. 엄마는 나만 생각할 테니까. 그리고 부부의 일은 정말 아무도 모른다. 너도 나중에 결혼해보면 알게다. 라고 했죠. 아버지를 설득할 수 없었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어요. 아버지는 배를 타러 가셨고 어머니는 여전히 다른 남자들을 집으로 들였죠. 저는 평소처럼 최대한 집에서 일찍 나가 학교에 등교를 했고 최대한 집에 늦게 들어왔습니다. 집으로 가면 보기 싫은 광경만 계속 봐야 하니까요. 그런데 그날 학교가 끝나고 야간 자율학습을 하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담임 선생님께서 긴급하게 저를 부르는 겁니다. 당장 교무실로 오라고 하시길래 달려갔고 전화를 받으라며 전화기를 넘기셨죠. 저는 영문도 모른 채 전화를 받았고 그 전화는 바로 경찰이었습니다. 갑자기 경찰이 받아서 저는 머릿속으로 아, 어머니가 또 사고를 치셨나 보구나 했죠. 그런데 경찰이 하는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지금 아버지가 타신 배가 태풍을 만나서 침몰했거든요. 지금 당장 경찰서로 와주실 수 있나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놀라서 손이 덜덜 떨린 채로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옆에서 보고 있던 담임 선생님께서 전화를 바꾸고 경찰의 말을 들은 다음 선생님 차를 타고 경찰서로 갔죠. 그런데 가는 내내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수만 번 했던 것 같아요. 제 인생은 늘 최악이었는데 아버지까지 없다면 저는 도저히 살아갈 이유가 없었거든요. 경찰서에 도착했는데 아버지와 같이 일을 하시는 분들의 가족들도 바글바글 있더라고요. 그런데 들어보니 이미 배가 침몰했고 밤이라서 구조 작업이 조금 힘들다고 합니다. 다른 가족들은 그래도 수색을 하라고 말을 했지만 경찰은 듣지 않았죠. 그리고 경찰들은 조심스럽게 수심도 깊고 파도도 너무 심해서 살아계시다는 걸 기대하지 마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미 모든 사람들이 그 배에 탄 사람들이 죽었을 거라고 말했어요. 경찰서는 눈물바다가 되었고 저는 도저히 현실 가늠이 되지 않았죠. 그리고 해가 뜨자마자 수색을 했는데 역시나 찾지 못했어요. 그런데 아버지 빼고 다른 사람들은 살아서 돌아오거나 시신이라도 찾는데 저희 아버지에 관련된 거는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며칠 동안 계속 수색하고 그랬지만 경찰의 태도는 적극적이지 않았어요. 한두 명씩 이제 자기 가족들을 찾으니까 저 포함해서 몇 명 남지 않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학생이니까 계속 보호자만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저희 어머니는 뭐라고 있었냐고요? 제가 그 사실을 알자마자 어머니한테 연락해서 위급한 상황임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반응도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아무리 사랑하지 않는다고 해도 엄연히 남편인데 어떻게 이렇게 무관심할 수 있을까요? 어머니는 아, 그래? 어디선가 잘 살고 있겠지 라고 하며 경찰서에 오지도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아버지를 찾는 거에 대해서 적극적이지 않으니까 경찰도 점점 수색 횟수를 줄이더라고요. 경찰은 아버지가 무인도나 유인도로 밀려나갔을 확률이 높다고 했으면서도 한 번도 제대로 찾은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버지를 실종신고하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죠. 어머니는 아버지가 실종된 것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했는지 한 아저씨와 재혼을 했습니다. 바로 그때 유부남을 만나서 상간녀 소송을 당했던 그 유부남 아저씨와 재혼을 했죠. 저는 아직 아버지를 포기하지도 않았는데 갑작스럽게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화가 미친 듯이 나는 거예요.
한평생 저와 어머니만을 위해서 일을 했고 또 생활비를 버시다가 지금 실종이 되신 건데 전혀 슬퍼하지도 않고 오히려 기뻐하시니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니한테 한소리 했어요. 제발 정신 좀 차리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아버지가 불쌍하지도 않냐고 말을 했는데 말을 하면 할수록 감정이 북받쳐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결국에는 펑펑 울면서 화를 냈습니다. 그런데 제 모습을 보고도 어머니는 팔짱을 끼고 지루하다는 듯이 저를 보면서 넌 아직도 모르겠니? 네 아빠가 우리 버린 거야. 어디선가 행복하게 잘 살고 있겠지. 너도 그만 네 아빠 잊어. 라고 하더라고요. 어머니는 제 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저희 집을 신혼집으로 꾸몄고 저는 점점 집안에서 소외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집구석에서 살 수 없겠다는 생각에 성인이 되자마자 집에서 나왔어요. 집에서 제일 멀리 떨어진 지역으로 가서 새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일도 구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말이죠. 제가 집을 나간 것을 알면서도 어머니는 연락 한 통도 없었고 전 혼자서 악착같이 버텼습니다. 아버지가 실종되신 지 그렇게 10년이 지났었고 저는 그동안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그랬죠. 어머니와는 그동안 단 한 번의 연락도 한 적이 없습니다. 원래 이렇게 될 인연이었던 것 같네요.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아무튼 아내도 저의 가정환경을 다 알고 아버지가 실종 상태인 것도 알아요. 제가 결혼식 날 혼주석에 앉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그때 다 말했거든요. 그때도 저를 이해해주고 보듬어주는 여자였습니다. 처갓집 사람들도 너무 좋고 부모님이 없어도 저를 따가운 눈초리로 보지 않으셨고 친자식처럼 대우해주셨어요. 저도 얼추 10년이란 세월이 흐르니까 마음속으로 어느 정도 아버지가 정말 돌아가신 건 아닐까 하고 생각했던 것 같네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가족들과 평화로운 주말을 보내고 있는데 오랜만에 경찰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저는 급히 전화를 받고 이야기를 듣는데 정말 놀라웠습니다. 아버지를 발견했다고 했거든요. 저는 오랜만에 듣는 아버지라는 말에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당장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살아서 돌아오신 것이 아니라 시신이 되어서 돌아오셨죠. 시신이 심하게 부패되어서 알아볼 수도 없었지만 실종 당시와 비슷한 옷을 입고 있어서 아버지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시신을 인수해 속전속결로 장례를 치른 후 화장을 했죠. 아버지의 모습을 제대로 알아볼 순 없었지만 그래도 저는 그 사람이 저희 아버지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화장까지 시켜드리니 정말로 아버지를 제대로 보내드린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아버지를 찾았고 장례식을 진행해야 하니 10년 만에 어머니한테 연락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무관심하더라고요. 자신은 지금 새 삶을 살고 있고 아이도 있으니 다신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 알아서 아버지 장례식을 치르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끝까지 어머니가 미웠습니다. 결국 어머니 없이 와이프의 도움을 받아 장례를 치렀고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죠. 이제 조금 마음의 짐을 얼추 내려놓은 것 같아 편안했습니다. 일상으로 돌아오는 데에는 얼마 걸리지 않았고 저희 세 가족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죠. 어느 날 저녁밥을 먹으면서 TV를 보고 있는데 관광지를 소개하더라고요. 저희 가족들이 다 같이 보면서 여행 가고 싶다며 재미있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한국에 있는 한 섬이었는데 요즘 들어서 관광지로 사람들이 많이 간다고 소개를 하더군요. 원래는 사람들이 거의 살지 않는 낡은 섬이었는데 최근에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펜션을 운영하고 있는 한 사람을 인터뷰했는데 저는 그 사람을 보자마자 밥을 먹고 있던 수저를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TV 속에서 인터뷰한 사람은 다름이 아니라 죽은 저희 아버지랑 똑같이 생겼었거든요. 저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도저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놀란 저를 보고 왜 그러냐고 물어봤지만 저는 말도 나오지 않을 정도로 놀랐습니다. 아버지한테 쌍둥이 형제도 없었고 하다못해 남자 형제도 없었어요. 그런데 닮은 것도 아니고 목소리랑 얼굴까지 아버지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손가락을 벌벌 떨면서 TV를 가리키고 아내에게 저기 아버지가 계셔! 라고 했죠. 아내는 한 번도 아버지를 뵌 적이 없기에 어떻게 생긴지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아픈 줄 알았나 봐요. 제가 헛것을 보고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줄 알고 아내가 마음 아파했습니다. 아내는 거기에 아무것도 없다고 제발 정신 차리라고 화를 냈지만 그 당시에 저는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죠. 아버지의 시신도 보고 화장까지 시켜드렸는데 저 섬에서 펜션을 운영하고 계신다뇨. 저는 도저히 믿기지 않았고 저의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해봐야 했습니다. 저는 며칠 뒤에 TV에서 관광지로 소개한 그 섬으로 갔어요. 아내는 저를 뜯어말리면서 제발 정신 차리라고 몇 번이나 화를 냈지만 아무리 말해도 제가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보길래 납득시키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저 혼자 짐을 대충 챙기고 배를 타고 그 섬으로 간 뒤 아버지와 닮은 사람이 운영하시는 펜션으로 갔습니다.
마음이 너무 급해서 거의 뛰다시피 갔고 거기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사장님으로 계시는 그분을 보았죠. 실제로 보니까 아버지와 더 닮으셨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은 저를 보자마자 동공이 흔들리셨고 저에게 다가와 제 손을 덥석 잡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제 이름을 부르며 오열하기 시작했죠. 저의 이름을 부르며 자신이 아버지라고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그분은 저의 아버지가 맞았어요. 어떻게 세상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솔직히 아버지가 그렇게 행동하시기 전까지는 도플갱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만 조금이나마 아버지가 살아계시는 것처럼 느껴보고 싶어서 펜션을 찾아간 것도 있어요. 그런데 저만의 착각이 아니라 정말로 저의 친아버지가 맞았습니다. 무려 몇십 년 전에 실종된 아버지 말이죠. 저의 이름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어딘가 조금 이상했어요. 다른 건 전혀 기억을 하지 못하셨거든요. 어딘가 조금 달라진 아버지를 보면서 의아해하고 있는데 갑자기 앞에서 한 남학생과 어머니로 보이는 모자 관계가 방에서 나오더군요. 그런데 아버지에게 여보라고 하며 나왔습니다. 아마 아버지가 재혼을 하신 분 같았죠. 미련할 정도로 어머니만 바라보시는 분이 이제는 다른 여자를 만나고 아이까지 낳으신 걸 보니까 기분이 조금 묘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세 가족이서 저에게 충격적인 말을 해주었습니다. 아버지가 실종될 당시에 이야기를 해주었죠. 아버지는 배가 침몰하고 떠밀려가서 이곳에 섬으로 오게 되었대요. 그런데 배가 침몰했을 때 머리가 딱딱한 곳에 세게 부딪혀서 기억상실증에 걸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상태로 이 섬에 도착했고 그때는 정말 아무것도 없고 사람도 얼마 살지 않았대요. 그래서 아예 무지 상태로 새로 시작했답니다. 그때는 가족도 이름도 나이도 아무것도 기억에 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주머니에 있던 지갑을 열어보았는데 저의 증명사진이 있었다고 합니다. 증명사진 뒤에는 저의 이름과 생년월일이 써 있었다고 해요. 기억상실증 초반에는 저의 사진을 보고 누군지 도저히 기억이 나지 않았는데 그곳에서 몇십 년간 살다가 중간중간 조금씩 제가 누군지 기억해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아들인 저만 기억이 나고 나머지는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를 바로 알아볼 수 있었다고 해요. 저를 기억해내고 저를 찾아보려고 노력했지만 그땐 이미 몇십 년이나 지난 후였고 지금까지 연락이 없는 거면 저도 아버지를 찾고 싶어 하는 것 같지 않아서 일부러 아무런 신고 없이 이곳에서 계속 살았대요. 그래서 여기서 한 여자를 만나고 아이를 낳은 뒤 행복하게 살고 계신 거였습니다.
그래도 아버지가 살아있다는 것만 해도 저에게는 너무나 큰 축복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행복하게 잘 지냈다고 하니까 제가 더 좋은 거 있죠? 배가 침몰하기 전까지는 어머니와 저 때문에 아버지가 고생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말입니다. 아버지와 저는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해가 질 때까지 서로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정말 어머니의 존재에 대해서 하나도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자신이 결혼을 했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살았는지도 몰랐습니다. 그곳에는 병원도 없어서 병원에 가기 위해서는 배를 타고 나가야 해요. 아버지가 한 번도 이 섬을 떠난 적이 없다고 믿으셔서 제가 아버지를 모시고 병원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고 싶었거든요. 육지에 있는 큰 병원으로 가서 아버지에게 지금 어떤 병이 있는지 모조리 싹 다 검사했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께서는 저에게 놀라운 말을 해주셨어요. 과거에 아버지가 상처를 많이 받으셨나요? 원래 상처가 깊은 사람일수록 자기 보호 차원에서 기억을 지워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아버지가 그 상태인 것 같습니다. 배가 침몰하기 이전의 기억으로는 아들밖에 없으세요. 나머지는 하나도 기억하지 못하십니다. 아버지가 마음의 병 때문에 기억을 하지 못한단 말을 들으니까 왠지 죄책감이 들더라고요. 저와 어머니 때문에 아버지가 병에 걸리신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의사 선생님 말을 듣고서도 내가 상처가 있다고? 나 행복한데? 라고 하며 전혀 기억을 못하셨죠. 처음에는 슬펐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오히려 다행이란 생각이 들어요. 아버지가 과거의 아픔을 기억하지 못했으면 합니다. 어머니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드셨거든요. 아버지와 결혼하신 분도 정말 좋아 보였고 저와 배다른 형제인 아버지의 아들도 순하고 착해 보이더군요. 제가 며칠간 그 펜션에서 묵으면서 정말 오랜만에 보살핌을 받은 것 같아요. 다들 저를 친자식처럼 생각해 주셨거든요. 그리고 저는 아버지와 연락처를 주고받고 육지로 돌아왔습니다. 아내에게 있었던 일들을 전부 다 말해주었어요. 아내도 이런 일이 처음이라서 당황스럽다고 했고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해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아버지에게 인사를 드리러 가기로 했습니다. 아직도 아버지가 살아계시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아마 장례식을 치른 그 시신은 모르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 일이 있고 몇 년이 흘렀지만 여전히 아버지네 가족과 연락도 하고 자주 펜션에 방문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니에게는 절대 말하지 않았고요. 남보다 못한 사이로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이런 신기한 일을 겪으신 적이 있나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